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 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숲길 맨발 걷기는 불안, 우울, 분노 같은 부정적 생각에서 평안과 기쁨, 감사의 긍정적 생각으로 전환하자는 의식 리셋의 외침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지난 연말부터 벌써 십구 개월째 코로나 십구로 인해 우리들의 삶이 상당 부분 일그러져 있습니다. 사회가 모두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 전체가 멈춰 서 있는 상황에서 나 혼자 또는 우리만 마음껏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불편하고 간혹 우울증이라도 걸렸나 싶을 정도로 우울감에 젖어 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코로나 블루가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 맨발로 걷는 사람들은 한결 낫다는 생각입니다. 언제든 신발을 벗고 어머니 대지와 만나면 언제 그랬나 싶을 정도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긍정하고 감사하고 행복해지는 마음이 가슴속에 가득 차오르기 때문입니다. 바로 어머니 대지가 숲길이 맨발의 우리에게 주는 위로이자 생명의 힘입니다. 얼마 전 소명님은 두뇌의 리셋 버튼이 눌려지면 불안, 우울, 분노 같은 부정적 감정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 리셋 버튼을 눌러 신경 안정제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하는 바, 그것은 맨발로 땅을 접지하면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고 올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맨발 걷기가 우리의 의식의 방향을 불안, 우울, 분노 같은 부정적 생각에서 평안과 기쁨, 감사의 긍정적 생각으로 전환하는 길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 미자님은 과거 중국 태황산에서 맨발 걷기를 하며 황홀하다는 표현까지 쓰셨습니다. 등산화를 신고 걷다가 그를 벗고 맨발로 땅을 밟을 때 느끼는 맨발 걷기의 기쁨은 황홀하다는 말이 나올 만큼 정말 홀가분하고 경이로운 것입니다. 어쩜 최근 맨발 걷기에 푹 빠졌다는 미자님 아드님의 느낌이나 어머님과 동생까지 맨발로 인도하신 정숙님의 맨발의 기쁨이나 낮이면 화관을 씌운 외손녀와 구순의 노모님과 또 밤이면 서방님과 하루도 빠짐없이 맨발로 걸으시는 명숙님과 성년님의 축복과 같은 맨발의 기쁨이 다 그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숲길 맨발 걷기는 우리의 생각까지 순간적으로 리셋하여 부정적이고 원망하고 불행하다는 생각에서 긍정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느낌으로의 순간적인 의식의 전환을 이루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위 소명님이 말씀하신 의식의 리셋이라 하겠습니다. 계숙님이 언젠가 관악산의 숲길을 걷는 그 무한의 행복감을 비개인 숲속에선 한약 다리는 냄새가 난다. 향긋한 허브향과 아지 못할 한약재 냄새가 난다. 아, 온몸에 퍼진 맨발독에 취해 오늘도 어제보다 커진 행복 품에 안겨본다고 노래하신 것이나 우리 맨발에 미친 것 맞나 봐요. 어제 발견한 맨발 코스를 오늘 빗속에서 걸으니 너무 평화롭고 행복했어요. 계곡의 물 흐르는 소리가 머리를 맑게 씻어주고 보슬보슬 내려주는 빗방울이 마냥 정겨운 맨발 산행이었습니다. 미칠수록 행복은 커집니다. 라고 노래하신 것 역시 그러한 의식의 행복으로의 리셋을 명징하게 보여주신 사례라 하겠습니다. 또 한 분은 살짝 미치면 행복해져요 라고 하신 적도 있지요. 사실 숲길에 들어서서 맨발로 숲길을 걸으면 우리가 그 황홀함에 살짝 미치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의식이 긍정으로, 감사로, 행복으로 리셋된 그 현장을 이름의 다름이 아닙니다. 과거 문숙님께서도 단지 신발을 벗었을 뿐인데 신선한 감동을 하루 또 하루 선물로 받습니다. 가는 곳마다 맨 땅만 보입니다. 흙길만 생각합니다. 고 하셨고, 정수님께서도 저는 가로 맨발 걷기에 가로 묘한 매력을 발견하였습니다. 솔직히 운동을 위해 걷는 편인데 맨발로 흙길을 걸으면 더 걷고 싶어지는 겁니다. 소위 흙과 섬세하게 만나져요 라는 말씀 역시 숲길 맨발 걷기가 우리의 의식을 관능의 미학으로 그 아름다운 독성으로 리셋해줌을 의인법의 은유로 멋지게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땅을 접지 않은 숲길 맨발 걷기의 매력과 감동은 그렇게 경이롭습니다. 마치 연극에서의 일막이 이막으로 바뀌면서 연극의 장면이 관객의 허를 찌르며 완벽하게 반대의 방향으로 바뀌듯 부정에서 긍정으로, 원망에서 감사로, 불행에서 행복의 모드로 맨발로 걷는 우리들 모두의 의식을 순간적으로 리셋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소명님 표현대로 두뇌의 리셋 버튼이 눌려져 불안, 우울, 분노 같은 부정적 감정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현상과 그 맥이 상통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맨발로 숲길을 걸어야 할 이유입니다. 특히 얼마 전 갑자기 세상을 등진 고 설리양처럼 또 어느 화장실에서 약물을 복용 후 쓰러진 채 발견되었던 가수 휘성처럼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끝없이 약물에 의존 중독되게 만드는 항정신성 약물을 처방받을 것이 아니라 일체 무해한 천연의 심신안정제인 숲길 맨발 걷기를 처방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숲길을 맨발로 걸으면 가슴 속에서 사막에서의 오아시스 샘물처럼 청량한 행복감이 차오르며 심신이 평온하게 안정되어 우울감은 어느새 눈 녹듯 사라지고 고즈넉한 기쁨과 행복감으로 충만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스마일님이 매일 맨발 걷기가 나는 정말 좋아요. 오늘도 내 생애 최고의 날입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푸하하하 하고 늘 댓글을 달아주시는 일이나 얼마 전 난수님이 약물의 고통의 오랜 터널을 뚫고 나온 기쁨을 성주풀이 한 곡으로 힘차게 불러주시고 지난 칠월 이십오일 사 주년 기념식에 오셔서 치유의 증언을 해주셨음도 바로 그러한 이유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의 더 많은 분들과 국민들이 숲길 맨발 걷기를 통하여 그러한 현실에서 특히 지금처럼 장기간 지속되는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오는 일상의 스트레스와 불안감, 우울감 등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들처럼 가슴 속에 차오르는 오아시스의 맑은 샘물과 같은 청신함과 신선함으로 각자의 감정을 리셋함과 동시에 긍정과 감사 그리고 행복으로 충만한 삶을 이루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하고 있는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의 활동은 그래서 숲길 맨발걷기를 통한 질병의 고통 없는 생명 살리기 운동임과 동시에 그렇게 우리의 일상에서의 의식의 방향을 불안, 우울, 분노와 같은 부정적 생각에서 평안과 기쁨, 감사의 긍정적 생각으로 전환하자는 의식 리셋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당시 유튜브 생방송 박동창의 맨발 강의 이십칠, 우울증 자살률 일 위의 오 명 맨발 걷기로 씻을 수 있다를 올려드리니 많이들 시청하시고 각자의 위치에서 맨발로 걸으며 행복한 하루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순천의 문종배 고문님이 보내오신 치유가 어려운 황반변성 등 놀라운 치유의 증언을 영상으로 보내오셨기에 그를 유튜브에 맨발걷기 치유 사례 육백삼십구, 황반변성 삼 년 시력 영 점 이 시야 반점, 눈물 등 육 개월째 정상 유지, 시력 영 점 육 회복, 무릎 관절염, 좌골신경통, 고지혈, 손톱 무좀 모두 치유 문종배로 올려드렸으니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